출전 수당이 있다. 출전 수당이랑 승리 수당이랑 같이 합산.
출전 수당이 얼마야? 졌어. 그냥 출전만 하고 졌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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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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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람까지 부탁드려요. <laughs> 나도 인사한다 이렇게. Tiago Kim이에요.
안녕하세요. 내셔널리그 대전 코레일에서 공격수를 맡고 있는 김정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케이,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만나면서 예, 또 이제 김정주 선수와 저는 엄청난 선후배 지간으로 제가 5년 전에 또 이제 짧은 좀 선수 생활을 할 때 팀에서 많은 도움을 해줬던 대선배님이고, 현재 지금 2019년 내셔널리그 도움 1위, 도움왕을 예상을 하고 있는 엄청난 선수고, 내셔널에서는 뭐 김정주 선수를 모르는 사람이 없어.
네.
그리고 통산 경기 출전수 요번에 150경기 또 넘었고 어마어마한 겁니다.
아, 어,
150을 넘어서 200경기 찍으면 거의 레전드고, 지금 약간 레전드, 약간 밑에 히어로 정도 되고 있지.
네.
영웅 정도, 약간 대전 코레일이 지금 영웅이 되고 있고, 뭐 프로랑 밑에를 이제 프로랑 이제 내셔널을 넘나들면서 아주 활약을 많이 했지. 그리고 내가 또 이제 사적인 것도 많이 알고, <laughs> 강릉에서도 이제 우리가 이게 한따까리 실업 선수에 대한 또 실업팀에 대한 이런 것들을 조금 파헤쳐보는 시간으로 이게 어렵게 모셨고, 또 운이 좋게 또 옆 동네로 이제 숙소를 배정이 돼가지고 오늘 한번 재밌게 인터뷰 할 겁니다.
아,
오케이? 실업팀한테 있어서 이런 전국체전은 어떤 의미인지, 그러니까 대회를 임하는.
이제 실업팀이 생기게 된 게 이제 내가 알기로는 이제 전국체전 때문에 이제 그 각 지역에 이제 점수를 더 많이 달라고 이제 전국체전 대회에서 축구 종목이 생기고 나서 이제 실업팀이 생긴 건데 그것 때문에 실업팀이 생겼다고 난 들었는데 아니지.
내셔널리그 자체가? 그러면?
그러니까 실업팀이 먼저 생겨서 이제 실업팀이 많이 생겨가지고 이제 내셔널리그가 된 거지.
아, 리그가 된 거구나.
음.
아, 실업팀이 생겨서 리그는 없었는데 그게 이제 리그화가 된 거네.
나는 그렇게 들었어. 예, 아, 리그화가 된 거지. 그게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생긴 거고 실업팀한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전국체전. 그게 제일 중요하지. 모든 지역 다.
그러면 그런 임할 때 약간 팀 자체에서도 좀 사명감이 있나?
그치. 이 대회를 이제 내셔널 팀들은 엄청 중요시 생각하지. 특히 시청팀.
그지. 근데 나도 예전에 시청에 있었잖아요. 근데 시청에 있을 때랑 또 기업팀에, 형 지금 기업팀이잖아 어떻게 보면 코레일이라는.
음. 아,
근데 그래도 비슷해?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그 정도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이기면은 그냥 수당 받고 좋아하고.
약간 그러고. 근데 약간 메달을 따려고 하는 건 있는데 시청팀처럼 이렇게 막 그 대회를 두고 막 진짜 몇 달 전부터 준비하고 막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아.
그 정도는 아니야. 이제 형 내셔널리그에 이제 유일한 기업팀인가 지금?
아니지, 경주한수원이 있지.
아, 경주한수원하고 대전 코레일이라는 이제 코레일과 한국수력자원이라는 두 기업에서 운영하는 유일한 두 팀 중에 이제 한 팀인데, 근데 보통 시청팀보다는 좀 예산이 많이 나오는 편이지? 팀 재정이 조금 괜찮은 편이죠.
음. 아무래도 기업팀이다 보니까 예산도 있고 뭐 프로에서 많이 올라와 주기를 바라는 기업 팀이지.
아, 프로에서 그러니까 프로 리그로 좀 그 기업 자체가 올라오고 약간 부산 아이파크 이런 식으로.
와달라고. 아, 기업 팀이.
아이파크도 기업 팀이죠. 그렇지. 내가 알기로는 나도 뭐 선수를 해봤지만 뭐 자세히 모르지만 웬만한 프로 시민 구단보다도 좀 더 평균적인 연봉이 높다는 걸 알고 있는데 맞나?
음. 그거 어디서 들으셨죠?
<laughs> 네?
어디서 들으셨죠?
아, 뭐 내가 또 그래서 이제 좀 이게 있기 때문에 <laughs>
아, 뭐 자세하게는 말씀드릴 수 없는데, 평균적으로 약간 높죠.
예.
어.
그러니까 평균 연봉이 높잖아.
네, 그쵸.
프로는 왜 갑자기 존댓말이 <laughs> 아, 돈 얘기 나오니까 갑자기 평균적인 그 중간 그 딸이 그 연봉이 비슷하잖아, 그지?
아, 약간 연봉 얘기, 돈 얘기를 하니까 약간 진지해져가지고. 어. 음,
높으면서 약간 상향 평준화 돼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프로는 약간 최저가 2천인가 지금?
2천.
이건 말해도 되잖아.
아, 음,
어차피 정해져 있는 거라서. 그리고 최고는 막 억대도 있고 이런데 중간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 그지?
음, 그치. 중간에 많지 않지.
여기는 이제 평균적으로 높지. 그러면 코레일 선수들의 이런 최저 연봉은 약 어느 정도 되냐?
평균적으로
약
3천 중반대 말고.
3천 중반대, 3천 중반대.
어, 어.
정확한 거는 모르고.
정확한 건 모르고.
왜 모르냐? 형은 최저를 안 받거든. 형은 여기서 A급이거든.
아니야.
알지 또 내가. 그렇다면 수당. 그러니까 이기면은 경기 승리 수당 있잖아, 그죠? 코레일은 또 출전 수당도 있나?
승리수당이 있지. 코레일은.
지면 그럼 아예 돈이 안 나와?
지면
아예 안 나와?
출전수당이 있다. 출전수당이랑 승리수당이랑 같이 합산
출전 수당이 얼마야? 졌어. 그냥 출전만 하고 졌어.
20.
오, 20만 원. 야, 운동장 그 밟기만 하면 20?
음, 음, 음.
1분만 뛰어도 20? 1분만 뛰어도?
1번 뜨면 출전수당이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22?
어, 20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승리수당에서 반이 나오는 거지.
야, 할만하지 선수. 어?
교체 출전만 해도 그냥
땅을 그냥 피치를 밟으면 20만 원이래. 승리 수당은 코레일은 얼마야?
어?
승리 수당.
100.
맞지? 한 번 이기면 100만 원이 나와.
제외? 그 연봉이랑은 제외 그냥 플러스 인센 인센티브.
연봉이랑 제외. 연봉이랑 거의 프로랑 비슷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 많은 그런 축구 팬분들이 내셔널을 좀 무시하잖아.
아, 그치.
그치? 근데 이거 머니 플렉스만 봐도 무시할 팀이 아니에요, 절대. 근데 옛날에는 그거 있지 않았어요? 승리를 해도 45분 뛴 사람하고 90분 뛴 사람하고 다르잖아.
음.
여기도 그래?
그치.
아, 그건 있어?
그러니까 그건 있어.
그럼 어떻게 돼, 그거는?
분으로 따지는 건데, 65분 뛰면은 100%고,
65분 이상이 승리수당 100%를 다 가져갈 수 있는 거야.
어, 100%.
65분 이상이. 그리고
그리고 한 번만 밟으면 반.
그냥 딱 그냥 다 들어서면은 이기면은 출전수당 20에, 아, 20 포함인 건가?
아, 아, 반. 20 포함이지. 20, 아, 20 포함이야.
100에 20이 포함인 거야? 아, 그럼 실질적으로 승리수당 거의 80이라고 보면 되네.
80.
그럼 반이면 40이 나오는 거야?
반이야.
아, 그리고? 그럼 그 두 개, 두 가지야?
그게 두 개 끝.
두 등급이야?
어,
아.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러지만 나는 이제 축구인이 이거 선수가 아니니까 듣보잡 팀이라고 볼 수도 있어, 그지?
어,
근데 뭐 듣도 보도 못한 팀이 어디서 나타나서 댓글 보면은 막 그들만의 리그다.
음, 어.
이제 이번에 FA컵을 하면서 이겼던 팀들이 어디죠?
울산현대 32강에서 2대 0으로 이겼어.
오, 야, 서울 이랜드를 몇 대 몇으로 했지?
2대 0.
2대 0.
8강에서 강원FC
강원 FC랑 할 때는 몇 대 몇?
2대 0. 4강 이제 상주상무 1차전에 1대1, 2차전에 2대2 승차에 가서 이겼지.
이번에 그러면 1차전에 1대1, 2차전에 2대2라서 승부차이. 나 어제 경기 봤어 나는. 2대2.
약간 운도 있었네 그러면 약간.
사람들이 생각하는 시선이 이거야. 운으로 이겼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 그치, 그치.
운으로 이겼다 이런 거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는 지금 결승까지 프로팀을 다 꺾고 올라왔어. 진짜 다 프로 꺾고 올라왔어.
그러게. 그래, 별로 경기력 차이는 별로 없다.
음.
그지?
실력이지 이제.
어.